정부가 올해에 이어 내년도 예산안에서도 지역화폐 예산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인구소멸 위기 지역이 열여섯 곳이나 포함된 전남은 특히 문제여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인구소멸 위기지역인 해남군의 올해 지역화폐 발행액은 천삼백억 원. 정부 예산이 대폭 줄면서 지난해보다 이백오십억 원가량 줄었고 십 퍼센트 할인 판매 기간도 줄었습니다.
이십사 년 정부 예산이 편성되지 않는다면 해남군도 어, 긴축하여 편성할 수밖에 없는.
해남사랑상품권은 소상공인 등 육천삼백여 가맹점에서 사용돼 지역경제 활성화에 효과가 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정부가 사용처를 연매출 삼십억 원 이하로 제한하면서 농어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비료, 농약, 다른 농자재, 뭐 필름 등등. 그다음에 농사짓는 트랙터나 농기계에 들어가는 면세유 등등 이렇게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못 해버리니까 농민들이 너무너무 어렵고.
전남 스물두 개 시군에서 발행하는 지역사랑 상품권은 모두 일조 육천구백억 원 규모. 이 가운데 정부가 전남도에 지원한 예산은 오백삼십억 원으로 국비는 십 퍼센트 할인 판매에 도비는 일반 발행액을 지원합니다. 시군별 발행 규모는 순천, 여수시, 해남군 순으로 스물두 개 시군의 가맹점은 구만 오천 곳에 달합니다. 정부가 예산 지원을 하지 않으면 할인율이 줄게 돼 지역화폐는 지자체 부담을 가중하는 애물단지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남도는 지난해 국회 예산심의에서 절반가량이 되살아났던 점을 기대하며 인구 소멸 지역에 대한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인구 소멸 지역에서는 더더욱 필요하다는 점을 정부에 적극 어필을 해서 국비가 계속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내년도 재정 운영에 빨간불이 켜지면서 이 년 연속 정부 예산안에서 빠진 지역화폐 예산. 인구 소멸 위기 지역에 선순환 역할을 하는 지역화폐에 대한 국회 다수당, 민주당의 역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MBC뉴스 신광하입니다.